내가 그 갱스터 영화를 좋아하지 내가. 예. 근데 인상이 되게 좋아. 예, 이- 예. 인상이 되게 좋아요. 여기 무슨 오늘 예, 행사하는 것 같더라 여기. 그래갖고 여기 오늘 아침에 포르쉐가 세 대가 딱 와 있는 거야 여기. 네, 포르쉐 세 대. 네, 오늘 뭐 저 있는 사람들 행사하는 것 같아요 여기. 예, 높은 사람들 온 것 같아요. 높은 사람들. 그래서 행사하더라고요. 예. 예. 모르겠어요. 결혼식인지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예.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는 내 얼굴하고 봤지? 여러분들 대부분 예, 저를 본 구독자님들은 다들 저, 예, 잘생겼다고 하잖아, 다. 예, 다 그러잖아. 여러분 봤지? 예, 나 이렇게, 예, 영상으로 보는 거 틀려. 예. 몰라, 결혼식인지 뭔지는 모르겠어. 예. 할 때 부악하고, 예, 이제 부악, 여기는, 여기가 시내예요, 시내. 여기가 파타야 시티 병원. 예, 파타야 시티 호, Hospital, 여기. 예. 그러니까 여기가, 예, 파타야 시내예요, 시내, 여기가, 여러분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여기가 병원. 파타야 시티 호- Hospital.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런 데 아파트 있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데도 서양 애들 실제로 많이 살아요, 이런 데. 근데 방이 되게 작아, 이런 데는. 예, 이 Buakao 라인에 붙어 있지만, 예, 이런 거 봐봐. 예, 겁나 작아요, 아파트. 그러니까 이런 데는 잠만 자는 거야, 잠만 자는 거야, 이거, 이거. 그러니까 서양, 서양 애들은 이런 데 많이 살아요. 예. 근데 저런 데는 이제 나이 먹은 애들 그냥 할렵 그냥 쉬엄쉬엄 앉아있는 거. 예, 나 이런 데 살래도 못 살아. 답답해서. 예. 근데 서양 애들은 거의 다 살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거 있죠, 초록색. 예. 아, 마이카. 예, 여기도 서양 애들 겁내 많이 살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여기, 예, 살면서 이제 방금 이제 내려오고, 여기 봐봐. 여기 아파트 봐봐. 방 하나 딸랑 있는 거야, 이거, 이거. 예, 방 하나. 여기 봐봐. 그러니까 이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못 살지. 이런 데는. 어. 이런 데 살 수 있겠어? 어.
그러니까 이런데 이제 얘네들은 뭐 잠깐 오는 애들이 많으니까 뭐 한 달 정도 뭐 이런 데 살고 막 그러죠. 이런 데. 예. 한 달 정도씩. 근데 솔직히 나 같은 사람은 못 살아요. 이런 데서. 살려면 살 수는 있는데, 예. 그렇게 뭐, 예. 이제 여기, 예, 사람도 많잖아. 봐봐. 어. 아, 이런 데서 살 수 있겠어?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데 아파트 있지, 위에. 이런 데. 예, 이런 데 다 살아요, 서양 애들은. 그러니까 얘네들은 원래, 이 서양 애들은 원래 지저분한 데도 얘네 잘 살잖아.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저렇게 지저분한 데서 살려면 못 살지. 한국 사람들은. 저거 봐봐. 저런 데서 살 수 있겠어? 여러분들? 나는 못 살아. 예. 저런 데서 <laughs> 여러분 살 수 있겠어? 예. 나 돈 주고 살려 해도 못 살아. 저런 데서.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뭐 알아서 사는 거지. 오늘 우리 애들, 아, 이뻐. 오늘 우리 애들. 야, 얘는, 아, 얘네들은 진짜 많이 먹어. 산맛이요. 어. <laughs> 진짜 쟤네들은 음식 많이 먹은 것 같아. 예, 에이지 애들. 그러니까 여기도 이게, 예, 오픈하는 것 같은데 아직 오픈 안 하더라고, 이거. 야, 이거 있잖아, 이거. 봐봐. 여기 클럽 팝인데, 예, 예, 오픈을 안 하더라고, 이게. 언제, 오- 근데 이거 그냥 폐업하는 것 같은데? 오픈이 아니고, 이거, 이거. 예, 폐업하는 것 같아. 얘네들. 그러니까 나는 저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거 가게 하다가, 사, 얘기 들어봐요. 이 가게 하는데 돈이 얼마나 들어갔어, 이거, 이거. 돈 많이 들어갔을 거란 말이야, 이게. 안에 인테리어하고. 근데 그냥 망해버렸잖아. 예. 그러니까 저거 하는데 돈이 겁나게 많이 들어갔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예. 이 가게 같은 것도 마찬가지. 이런데 안경점도 돈 많이 벌 것 같아. 이 안경점 가격세가 얼마나 비싸겠어. 이런데. 그렇죠? 예.
얼마나 비싸겠어. 이 오토바이 점은 이 집에 돈 제일 많이 벌 것 같아. 이 집이 이제. 예, 요거 요거. 이 집이 돈을 제일 많이 벌지 여기. 렌트. 아, 여러분들이 오토바이는 아, 렌트 여기서 하세요. 렌트. 이 집 여기. 예. 아시겠죠? 이 집에 그나마 예, 렌트 한 사람이 많아요 여기. 이 집. 예. 그래서 이 집을 많이 이용하세요. 나름대로 괜찮아 이 집이. 제일 부담 없고. 예. 근데 오토바이가 남아돌아. 왜? 관광객이 없으니까. 예. 야, 오늘 우리, 야, 오늘 우리 여자친구가 없냐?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제 방송을 통해서 야, 하나하나 이렇게 알아가시면 좋아요. 예. 아시겠죠? 어. 아, 겁나 좋다. 그리고, 예. 여기 이제 모자 파는데, 여기. 여기가 백오십 밧. 왼쪽에 있는 게 백오십 밧. 아, 우측에 있는 게 이백 밧인가 그럴 거야, 아마. 야, 이거, 이거, 이거. 모자. 예. 여기는 이제 엘케이 메트로. 이게 Buakao 엘케이 메트로 골목이에요. 여기가. 예, 그래서 여기서 참고하시고, 예, 여기 아고가 많이 들어가 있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바 이런 데 있죠. 바 이런 데서 뭐 맥주 한 잔씩 드세요. 담배 하나 딱 피면서, 그리고 이제 라이브도 듣고 아가씨도 대화도 하고 얼마나 좋아 이런데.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여자만, 예, 꼭 여자만 여러분들이 <laughs> 하는 곳이 아니에요, 태국이. 예. 그러니까 자기 힐링을 하는 곳이지 여자를 막 하는 곳이 아니란 말이야. 근데 사람들은 꼭 여자를 데리고 나가야지만 힐링한다고 생각하는데, 예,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예, 여러분들 그런 걸 참고하셔야 돼. 예. 예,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이 부아카오에서 즐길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 태국에서는 여러분들 그렇게 하잖아. 태국에서 여자를 무조건 데려간다고 생각을 하잖아. 그쵸? 아, 그거 아니에요. 먹거리 부아카오를 봐봐, 이런 거. 먹거리 겁나 맛있잖아, 이런 거. 예. 봐봐.
예. 봤죠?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먹거리도 많고 얼마나 좋아. 어? <laughs> 야, 나 오늘 씨야, 얘는 저기 유튜버. 예, 다른 애 어디 인디아 쪽 유튜버. 이 친구들. <laughs> 예. 야, 쟤, 쟤 블랙 비디오 찍는 애야, 쟤. 근데 제가 원래 안경 쓴 애가 혼자 했었거든? 근데 친구도 왔대. 친구랑 같이 찍더라, 이제. 아, 여기 이제 터키 케밥. 터키 케밥도, 예, 많이 드시고, 여기. 터키 케밥. 야, 이 집도 먹을만 해요. 터키 케밥. 아. 아우. 예. 아, 먹거리 보, 어? 예? 먹거리 보는 거면, 야, 이 집도 장사 잘 되더라. 예. 예. 야, 오늘 여기 손님 많네? 완전 루카요. 어. 예. 이거 Buakao 얼마나 좋아, 이렇게. 아, 볼거리도 많고, 예, 즐길거리도 많고, 완전 천국이에요, 천국. 부아카오가. 여러분들, 어. 진짜 부아카오만큼, 예, 재밌는 데도 없어. 따져서 보면. 어. 얼마나 좋아. 여기 이제 트리타운, 여기는 트리타운. 어. 이제 저녁 한 열 시간 넘어야지. 이건 또 뭐냐? 트리타운 밴드가 나오나 본데? 뭐야 이거? 트리타운 밴드야 뭐야 이거? 어? 야, 이거 <laughs> 뭐냐? 야, 트리타운에서 뭐 밴드 나오는데? 어. 매연 그런 거 생각하면 여기서 못 살지. 그러면 여기서 맨날 백화점 가서 식사하셔야지, 맨날. 그렇잖아. 아, 매연 같은 거 따지시면은 비싼 콘도에서 사시고, 예, 비싼 음식점에서 맨날 드시면 돼요, 그거는. 그렇잖아. 아니, 예를 들어서 싸구려 음식 먹으면서, 싸구려 돈으로 음식을 먹으면서 비싼 대우를 받으려고 하면 돼요, 안 돼요? 그건 잘못된 생각이지. 그렇잖아. 우리가 비싼 음식을 먹으면서 비싼 돈을 지불하면 대우를 받아도 되지. 근데 싸구려 음식, 싸구려 돈을 내면서 다 원하면 안 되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데 안에 들어가서 먹어야지. 여기 비쌀 거 안에, 안에 들어가서 먹으면. 그렇죠? 예, 에어컨도 나오고 얼마나 좋아. 근데 비싸니까 또 안 가잖아. 예.
예. 그렇지. 그 뭐, 어디야. 경복궁하고 도리오는 또, 도리오는 몰라. 경복궁은 아는데, 그런 데 가서 하루에 밥값 천바씩 나오면서 먹어야 되지. 아, 우리가 너무 많은 걸 바라면 그것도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소소하게 우리가, 아, 겁내 덥다. 아. 어, 여기 바람 시원하다. 어, 여기 되게 시원한데? 어. 아, 근데 바람 되게 시원한데? 이거 어디서 바람이 나오는 거야? 아, 여기 서 있는데 바람이 되게 시원해. 어. 아우. 그러니까 이 Buakao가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예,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다양하게 모여있는 곳이에요. 다양하게 이게 Buakao가. 여기는 이제 엉아들, 엉아들 모르면 여기 봄바에 오세요. 여기. 여기가 엉아바. 한국 사장님이 운영하시는데요. 예. 여기 가서, 어, 엉아 교육 삼 일 연수권이 있어. 그래서 저 바에 가서 삼 일 동안 <laughs> 엉아 교육 연수를 배워. 어, 아시았지? 그러면 돼. 어, 엉아 교육 삼 일 연수. 그럼 저기서, 예, 수강증을 끊어줘. 그래서 수료증도 같이 끊어줘. 그러면 이제 엉아에 대해서 박사가 되는 거야. 야, 얘 크리스 아니야? 야, 얘 크리스 아니냐? 어. 어, <laughs> 나는 얼굴이 다 크리스 같아갖고. 그래서 엉아를 모르는 사람들은, 예, 저런 데서 배워. 저 본바 얼마나 좋아. 여러분들 위해서, 예, 수강 삼 일 딱 끊어. 그러면, 예, 삼 일 후에, 예, 수료증을 딱 줍니다. 수료증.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 그 수료증을 맞춰서, 예, 딱 이, 이수 과정을 마치면 돼. 그러면 어떻게 돼? 야, 우리 저, 예, 야, 제시야, 나 지금, 예. 그러면, 예, 엉아에 대해서 척척 박사가 되는 거야. 야, 우리 여자친구 보자. 어. 야, 얘, 얘, 어.
어. ช่วงนี้ทะเลาะกับแฟนใช่ไหม ทะเลาะกับแฟนใช่ไหม 어?
อะไร ทะเลาะกับใคร
ไม่ใช่เหรอ ไม่ใช่ ผมเห็นซอยอาหรับ
คุยกับคุยกับแม่ ไม่ใช่อะไร ซอยอะไร ที่ไหน
เออ ฝั่งโน้นเห็น
ไปไหนทำไมไม่ไป say hello ทำไม you ไม่ไป say hello I อะ
เออ
ทำไม you ไม่ไป say hello
อ่ะผมเห็นฝั่งโน้นอยู่ฝั่งโน้นเออเจ้าชู้
เจ้าชู้
ไม่ใช่เหรอ
ไม่ใช่ I ไปคนเดียว you สิ I สิ
ไปไปไปคนเดียวทำอะไรอ่ะ
เอาไปไปดูดชีชาไง
จริงเหรอชอบนี้เหรอเดี๋ยวห้องผมมี ไปด้วย อ่า ไปด้วยอ่าเดี๋ยว <laughs> 아 제가 어 아, 제, 어, 그, 아랍골에서 오더라고.
มี เหรอ เออ
근데 물담배 좋아한대. 야, 물담배 좋아해서 <laughs> 거기 가서 물담배 하고 온대요. 하여튼 저것들은 하여튼 정신이 아주 그냥, 예. 그러니까 부아카오가 이게 좋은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음, 얼마나 좋아, 부아카오가.
ไปได้ปุ๋ย มันบ่คือบ้าน
어. 예, 그, 그래서 내가 오늘 거기 어디야? 아, 잠깐만. 야, 마리나 하우스로 한번 가봅시다. 마리나 하우스. 예. 야, 잠깐, 마리나 하우스가 이쪽인가? 어. 아, 맞다, 맞아. 마리나 하우스가, 아, 여긴가? 예, 갑시다. 그래서 여기 마리나 하우스 가서 거기 방이 하나 내일 나간대요, 내일. 아, 그래서 거기 가서 한번 바깥에 한번 보여줄게요. 아, 진짜 그거 보면 대박이다. 야, 그거를 어떻게 방 하나 딱 나온 거를 딱 잡았냐? 어. 야, 이거 뭐야, 이 차. 어. 아, 방 하나 딱 나왔는데 그걸 딱 잡았잖아. 야, 대박이다. 내가, 에? 내가 진짜 뭐라 할까. 그 방을, 아, 대박이야, 대박. 하여튼 가봅시다. 하여튼 내가 바깥에서 보여줄게요. 그 안, 몰라. 지금 사람이 살고 있다고 하니까. 예. 그 마리나 하우스가, 예, 진짜 좋아. 여러분들. 거기는 유럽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 진짜 운때가 맞는 거죠, 저분이. 그러니까 요 Buakao 맞은편이, 예, 의외로 좋아요. 예, Buakao 맞은편이. 어. 근데 이 부아카오에서 그 마리나 하우스가 가장 좋아. 마리나 하우스가 크기도 제일 크고, 어, 진짜 좋은 곳이야, 마리나 하우스. 여러분들. 어.
그래서 제가, 어, 어, 얘 동생 아직 안 왔나 보다. 어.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거기 꼭 가보라고 하잖아요. 야, 여기가 아니고 다음 골목인가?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다음 골목인가? 야, 오, 야, 씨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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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박을 뻔했다. 아, 어떻게, 아, 다음, 아니고, 저기 맞다. 아, 근데 어떻게, 방 하나 딱 나왔는데, 딱 그거 잡냐? 와, 대박이다, 그분도. 그렇잖아. 방이, 거기는 방이 없잖아요. 방이 없어요, 방이. 예. 네, 마리나 하우스요. 예. 저거 맞나? 맞을까, 아마 저게. 아, 이거 다음 골목인가? 아이씨. 제가 더 헷갈리네. 어. 아, 저 위에 맞는 것 같은데. 아, 헷갈리네. 어. 아. 여기가 Sleep With Me. 예, 여기 Sleep With Me. 예, 여기가 Sleep With Me죠, 여기가. 어. 맞아, 저 위에 많다. 맞아, 맞아. 어. 원래 Sleep With Me 옆에 아파트인데 이거는 별로 안 좋아. 내가 보기에는. 아, 이 아파트는 좀 예, 권장하고 싶진 않아요. 예. 여기 Sleep With Me는 좋아요. 여기. 예. 아, 여기 괜찮아요. Sleep With Me. 이거, 이거, 이거. 야, 호, 어, 이 호텔 괜찮고. 어.
And I, I can write message I phone.
어. 네, 요 앞에, 요 앞. 마리, 마리나 하우스. 예, 대박집이지, 대박. 마리나 하우스. 어. 아, 저 앞에. 여긴가, 아, 다음이 아니다. 여기 안에 우회전 해야 되네. 아, 저기, 저기. 예, 저기 마리나 하우스. 저거야, 저거, 저거. 아, 저거 대박집이야, 대박집. 여기는 서양 애들이 한번 들어오면 송장 돼서 나와야지 방이 나옵니다. 여기는. 아시겠죠? 예, 서양, 서양 애들이, 어, 여기 한번 들어오면 송장 돼서 나와, 나온대요. 그래야지 방이 난대. 예. 죽기 전에 안 나온다잖아. 여기. 그러니까 여기 가성비 되게 좋아요. 여기. 저 맞은편이에요. 저 맞은편집. 예.
방이 없어. 예. 방이 아예 없어요, 여기. 예. 그만큼 인기가 좋다는 거죠, 여기. 아, 요, 요 베란다가 진짜 넓어. 예, 이거, 이거. 예. 진짜 좋은 곳이야. 여기. 예. 송장이 되기 전에는 안 나온대요, 여기서. 방이 없대가, 이게. 맨날 풀이야, 풀. 예. 여기, 여기. 예, 이게 마리나 하우스. 이 베란다가 겁내 커, 베란다가. 예. 베란다가 일단 커요, 베란다가. 그래서 여기가 되게 좋아요. 저 베란다에 뭐, 예, 다 할 수 있어, 여기. 예, 베란다가 방보다, 방보다 크기 한 두 배 정도? 베란다가. 그러니까 나중에 요거, 이거 여러분들 그 외워놓으세요, 여기. 진짜 방, 그 베란다가 커요. 그러니까 저 베란다에서 하, 다 하는 거야. 이 베란다에서 모든 걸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보이죠? 베란다 크죠? 그래서 내가 여기를 <laughs> 좋아하는 거야, 여기. 예, 여기가 또 햇빛이 안 들어가. 그거 되게 시원해요, 여기가. 네. 햇빛이, 아, 햇빛이 없어요. 베란다 겁나 크죠? 그러니까 이 베란다가 완전 모든 걸 다 해줘야죠. 여기 칠천팔백 바트이요. 아, 칠천팔백이라고 해. 맞아. 칠천팔백 바트. 여기. 예.